안녕하세요. 골프의 정석 올드 스윙 박하림입니다. 드라이버를 멀리 똑바로 치기 위해서는 정타가 필수 요건인데요. 오늘은 제가 드라이버 정타 내는 법을 알려 드리겠습니다. 볼이 정 가운데인 스위스팟에 맞지 않고 토우 부분이나 힐 부분에 맞는다면 볼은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임팩트 순간에 토우 부분에 맞아 급격히 헤드가 열려 슬라이스가 발생이 되고요. 두 번째로는 이 현상이 싫어 손목을 꺾거나 왼팔을 잡아 당겨 훅을 발생시키기도 합니다. 정타가 나지 않기 때문에 비거리 손실은 당연하게 일어나겠죠. 정타가 나지 않는 분들의 공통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몸의 움직임이 너무 과하다는 거예요. 몸의 움직임이 너무 가하고 백스윙을 하실 때 하체의 움직임도 굉장히 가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스웨이가 발생이 되고요. 스웨이가 발생되는 거는 우측으로 밀리는 현상인데요. 우측으로 밀렸다 다시 임팩트 포지션으로 들어왔을 때는 다시 이만큼 하체를 끌어와서 임팩트 포지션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유격이 커 정타가 나기 힘듭니다. 또, Lookie here, lookie here, right, what do we have? Another pretty thing ready for me to grab But little does she know that I'm a wolf and she's clubbing, Cause at the end of the night it is her I'll be holding I love you so, hey, that's what you'll say, that's what you'll, say. you'll tell me baby, baby, please don't go away, don't go away. But when I play